딱 말할게. 이번 서비스 11만원 쓴다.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무과금 할 거야. 무과금 할 건데 이게 얼만데? 풍 받는 만큼만 과금하기? 누나 어제 55,000원만 한다. 내가 언제 55,000원만 됐어? 내가 언제? 이제 여러분 후원 받는 만큼만 할 거예요. 이제는. 야, 너희 자꾸 자꾸 과금 유도하지 마. NC에서 보냈냐? 어디 소속이야? <laughs> NC에서 보냈냐? 나를 꼬시지 마라. 나에게 그러지 마라. 아, 나 꼬시지 마라. 그래, 나 이거 그럼 외상, 나도 외상으로 살게. 언젠간 바꿨지. 진짜 딱, 진짜 딱, 진짜 딱 저것만 딱 하고 더 할 게 없어. 진짜 이제는. 이것만 하면 다 해, 이제. 일단은 하자. 아, 답답해서 안 되겠다. 나 50만원만 쓸게, 그럼 진짜. 나 지금 26만원 썼으니까 이거 다 사면 50만원이거든? 안 사면 리뷰하는데 돈도 안 쓴다고 뭐라 하고, 사면 며칠 뒤에 런할 건 뭔다고 사냐고 뭐라고 하고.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어. 아이씨, 괜찮다, 괜찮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간다! 아이씨, 그냥 옷 사야겠다. 좋았어. 이거 재물 2개 날리고 좋았어. 바로 5! 그렇지! 아, 그거지, 그거지! 그거지, 그거지! 아씨, 5밖에 안 떠준다. 그래도 괜찮다, 여러분. 나의 계획대로 됐다. 아, 그렇다! 그렇다! 역시 결과론! 여기서 이제 5 하나만 뜨면 된다. 여기서 5 하나만 뜨면 된다. 아! 그렇다! 결과는 승리! 율무의 승리! 아, 이렇게 떠버려. 야, 나이스! 아, 이게 떴다. 비밀이 오빠가 영변을 뽑으면 100만원 바로 후원해 주신다고. 100만원 후원? 아, 또 이렇게 후원 미션 들어오니까 이거는 해야 되잖아, 맞지? 뽑기밖에 없어. 뽑기밖에 없는데 할 수 있는 게 뽑기밖에 없거든요, 지금. 아, 이건 도박이다. 나오면 100만원 후원, 안 나오면 꽝, 안 나오면 또 별풍선 외상. 아, 유튜브에 안 계신다고? 제 비밀이 오빠! 계시잖아, 이씨. 여기 있어, 어여 질러. 드비 1에서 500장 후원받고 한 장도 못 뽑지 않았음? 루나를 못 뽑았죠. 루나를.
2만 다이아로 과연 될까요? 느낌이 안 좋아. 건빵만 나와. 그렇게 안 나왔던 루나가 여기서 나오는가? 네가 날 살려주는가? 나랑 루나랑은 인연이 깊지. 저거 두 버프. <laughs> 여기서 영변 나오면 100만원 후원입니다. 바로. 야, 뭘 공지 같다. 거짓말 치지 마. 야, 거짓말 치지 마, 너희. 진짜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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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잖아! 야, 이렇게 낚시를 자연스럽게 너희 입 맞춘 것도 아닌데. 기대했잖아! 아직 안 끝났다. 와, 컬렉 많이 되네. 일단 무과금은 아니다. <laughs> 일단 무과금은 아니고, 아, 컬렉 엄청 많이 됩니다. 이야, 무기 데미지 증폭 4포. 나이스! 몇 개야? 이야. 컬렉 700만원치! 컬렉만 700만원치! 나이스! 아, 이거 장판이 없어서 이거. 아, 노란색 기둥 한 번만. 5번, 4번, 3번. 오랜만에 왔는데 이러지 마라, 진짜로. 2번. 아, 마지막 기회를 이렇게 또 주시나이까! 마지막 기회를 이렇게 주시나이까! 합성은 미래가 없다. 합성은 미래가 없어. 장판이 없어. 여기서 나와야 한다. 야, 왜 파란빛밖에 안 나냐? 아, 빨간. 아, 씨. 아, 말을 안 하네. 컬렉이 많이 되긴 하는데. 삐! 아니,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됐잖아. 이거 뭐야? 도전권? 진작 말해주, 이걸 사면 되잖아. 보라색 하나랑 이거 하나를 할까요? 아니면 보라색 두 개를 할까요? 어떤 게 좋을까? 보라 두 개가 나을 것 같다고? 그래, 이거 하자. 안 나온다.
아, 망했네요.